안녕하세요. 생활 속 지식을 한 줌씩, 지식 한 줌입니다. 여러분, 육십 대 이후에도 계속 일하시는 시니어분들이 많으신데요. 혹시 만 육십오 세가 넘으면 실업급여를 절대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시지는 않나요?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지만 정답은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다입니다. 오늘은 고용보험법 개정으로 바뀐 만 육십오 세 이상 실업급여 수급 조건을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기준점, 이게 뭐죠?
네, 바로 언제부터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었는가. 딱 이겁니다.
아, 언제부터 가입했는지.
네, 이 기준 하나로 받을 수 있는 경우 또 없는 경우 딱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.
그렇군요. 그럼 본인이 어디에 해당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들으시면 좋겠네요.
그렇죠. 자, 첫 번째 경우인데요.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지난 뒤에 그 이후에 처음으로 취업해서 고용보험에 가입하신 경우입니다. 예를 들면 뭐 육십육 세, 육십칠 세에 새로 일을 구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이 해당되겠죠. 안타깝지만 이런 경우에는 현재 법으로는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.
아하, 실업급여 못 받으신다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왜 고용보험료는 내야 하는 건지 이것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돈은 내는데 혜택은 못 받고 좀 이상하잖아요.
네, 그것도 정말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인데요. 음, 정확히 말씀드리면요. 육십오 세 이후 처음 취업하신 분들은 고용보험료 전체를 내시는 게 아닙니다.
아, 전체가 아니에요?
네. 고용보험료 안에는 크게 두 가지 부분이 있거든요. 하나는 실업급여 재원에 쓰이는 부분이고 다른 하나는 고용안정 및 직업능력개발 사업을 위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육십오 세 이후에 신규 취업하신 분은 이 중에서 실업급여 부분에 해당하는 보험료는 내지 않으십니다. 면제가 돼요.
아, 실업급여 혜택을 못 받으니까 그 부분 보험료는 아예 안 내는 거군요.
그렇죠. 근로자 본인 부담금이 없는 거죠.
그럼 뭐 내는 돈은 없는 건가요?
고용안정 및 직업능력 개발 사업에 대한 보험료는 남아있는데 이건 사업주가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아, 사업주가 내는군요.
네. 그래서 결과적으로 고용보험 자체에는 가입 상태가 되는 거고요. 나중에 뭐 직업훈련 같은 다른 고용보험 지원은 받으실 수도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
아하, 설명 들으니까 이제야 좀 명확해지네요. 실업급여는 못 받지만 보험료도 그 부분은 안 내고 다른 혜택 가능성은 있다.
네, 맞습니다.
근데요, 정말 딱 하루 차이로 못 받게 되는 경우도 있다면서요. 제가 듣기로는 육십오 세 생일 바로 그날 근로계약을 쓰셨는데 그래서 못 받으셨다는 분도 있다고. 아이고.
맞습니다. 정말 그런 사례가 있어요. 얼마나 안타까워요. 하루 차이인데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두 번째 경우인데요. 만 육십오 세가 되기 이전부터, 그러니까 그 전부터 고용보험에 가입된 상태로 계셨고 그 관계가 쭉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일을 해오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육십오 세 이후에 어, 혹시 실직하시더라도 실업급여 수급 자격이 있습니다.
아하, 다행이네요.
근데요, 그 계속해서 일을 해왔다는 점, 그게 핵심인 것 같은데 이 계속해서라는 게 혹시 중간에 회사를 옮겼거나 뭐 잠깐이라도 쉬었으면 해당 안 되는 건가요? 이 부분을 많이 헷갈려 하실 것 같아요.
아, 그거 좋은 질문입니다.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꼭 한 회사에서만 쭉 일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아파트 경비원이나 청소하시는 분들처럼 위탁업체 소속으로 일하시는 경우 있잖아요.
네, 있죠. 용역업체 소속이요.
네, 건물을 관리하는 위탁업체가 뭐 A 업체에서 B 업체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. 이때 중요한 건 회사는 바뀌었지만 근로자 본인의 근로계약 자체는 중단 없이 B 업체로 그대로 이어졌는가 하는 점입니다. 이걸 저희가 고용 승계라고 부릅니다.
아, 고용 승계요. 그러니까 위탁업체가 바뀌어도 내 근로계약 자체는 쭉 이어진 걸로 본다. 이 말씀이시죠?
네, 바로 그겁니다. 이렇게 고용 승계가 이루어졌다면 고용보험 가입 기간이 단절되지 않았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육십오 세 이후에 실직하셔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자격, 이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.
요즘은 정말 칠십 세 넘어서도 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도가 현실을 좀 더 따라갈 필요는 있어 보여요.
네, 그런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정부에서도 제도 개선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국회에서 지금 고용보험 의무가입 연령 상한을 현행 육십오 세 미만에서 칠십 세 미만까지로 올리는 법안이 논의되고 있다고 하니까요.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.
만약 육십오 세를 앞두고 계시거나 또는 이미 넘으셨더라도 현재 일하고 계신다면 혹시 퇴직이나 이직을 생각하신다면요. 본인의 고용보험 가입 이력을 꼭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필수입니다. 고용보험 홈페이지나 근로복지공단 콜센터 통해서요.
네, 맞아요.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또 있죠. 오늘 말씀드린 이 나이 조건 외에도요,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다른 일반적인 조건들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비자발적인 사유로 퇴사해야 하고 또 재취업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하고 이런 기본 조건들도 모두 충족해야 한다는 거, 이 부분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.
그렇죠. 나이만 해당된다고 다 받는 건 아니니까요. 네, 오늘 이야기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결국 만 육십오 세 이전에 고용보험에 가입해서 그 관계가 중단 없이 계속 이어져 왔는가, 이 질문에 답해 보시는 게 중요하겠네요. 오늘의 지식 한 줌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